내가 어떤 재료든 그걸 발효액을 담았을 때 설탕이 다 녹아서 밑에 침전되지 않을 정도는 저어주셔야 돼요. 그럼 어떻게 했어요? 여름에는 좀 빨리 녹겠고요. 날씨가 추운 겨울에는 설탕이 잘 안 녹아. 그러면 겨울을 향해서 여러분들이 뭔가 재료를 담았다면 젓는 횟수가 좀 더 많겠죠. 여름을 향해서 내가 뭔가를 담았다면 젓는 횟수가 좀 줄겠죠. 그 차이는 있지만 결론적으로는 설탕이 다 녹을 때까지 저어주시는 게 좋다라는 거죠. 그리고 또 설탕이 녹을 때까지 다 저어주셨더라도 식품의 성질에 따라서 물론 여러 가지 조건도 문제가 있을 수 있겠지만 그 식품이 어떤 성질이냐에 따라서 눌려주시는 게 제일 좋아요. 뜨지 않게, 재료가 뜨지 않게, 네, 뜨지 않게 설탕 물에 다 잠길 정, 잠기게 눌러서 주시는 게 가장 좋죠. 가장. 자, 효모군은 산소가 없으면 발효시 알코올을 만들어요. 그러나 효소 음료는 가능한 한 알코올은 적게 만들고 효소를 많이 만들어야 하므로 덮개를 밀봉하지 않고 한지나 면포를 덮어 공기구멍을 만들어준다. 네, 떠든 내용이에요. 자, 발효가 다 되었는지 판단하는 기준은요, 색과 향이에요. 색과 향. 네. 색깔이 적절하게 잘 그 재료의 색깔이 우러났는지, 또 향이 그, 색, 그 식품의 향이 나면서 아주 그 기분 좋은 향이 날 거 아니에요. 그죠? 그걸 보고 판단을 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내 맘대로 시기 적절하게 건지시면 되고요. 수분과 수액이 다 빠져나오고 색이 변하며 비린, 뭐 비린 풋내나 분내가 나지 않고 좋은 그런 냄새가 나면 예, 건지시, 건지시면 돼요. 이제 분리를 하시면 돼요. 그다음에 많이 이 탄산가스는 어쨌든 에너지이기 때문에 걔가 너무나 많이 활발하게 막 올라오면 아직 어, 걸릴 때가 아니다 또 보시면 돼요. 그래서 아무튼 향과 색이 좋으면 그냥 걸린, 내가 걸릴 때가 됐구나 라고 걸리시면 되고요. 이게 일 차 발효예요. 일 차 발효. 그래서 일 차 발효 보통 다 제가 틀리다고 그랬죠. 네, 삼, 사 개월 정도 걸리기도 하고 재료에 따라서 덜 걸릴 수도 있고, 무 같은 경우 일주일이면 끝나요. 그 담을 필요도 없어. 일주일이면. 그, 그렇게 하셔가지고 무 장아찌 담으면 굉장히 염도를 줄일 수 있는 그런 장아찌를 만들 수 있어요. 왜? 설탕이 한번 절여진 거는요, 변하지 않아요. 얘도 염자, 여기 다, 이게 당장이 돼가지고.
그럼 그것도 일 대일이에요?
무는요, 수분이 많기 때문에 일 대일 넣으시면 안, 안 돼요. 네, 좀 많이. 백이십에서 백삼십 정도 넣으셔야 돼요.
어쨌건 재료 우리가 발효액 만드는 건 또 우리가 하니까 예, 일단 예, 틀리다. 재료마다 틀리다라고 하시면 생각하시면 되고, 일 차 발효가 끝나면 즙액을 걸러서 항아리에 몽땅 넣지 말고 삼분의 이 정도, 이 정도만 다시 액을 채우는 거예요. 액만. 그냥 찌꺼기는 걸러내고 액만 채워서 한지로 덮어서, 이때는 항아리의 경우는 항아리 뚜껑 덮어도 돼요. 그러나 밴딩은 꼭 하셔야 됩니다. 왜? 밴딩을 안 하면 거기서 벌레가 생기죠. 그러니까 그 하루살이가 당분을 먹으려고 들어가, 어떻게 걔네들은 들어가요. 밴딩 안 하면. 밴딩 하신 다음에 그때는 항아리 뚜껑 덮으셔도 돼요. 일 차 발효가 끝날 때까지는 밴딩만 해놓으시고요. 그리고 만약에 유리병이나 플라스틱 병이라면 일 차 발효 끝나고 즙액을 걸렀어도 어때요? 뚜껑 덮으면 돼요? 안 돼요? 안 돼. 안 돼요. 내가 저장실에 들어갈 때까지는 밀봉은 안 돼요. 그래서 항아리의 경우 숨을 쉬기 때문에 그때는 항아리 뚜껑 덮어도 돼요. 걸러서는. 뚜껑 덮어서 이제 후숙 발효를 시키는 거예요. 그냥 실온에다가 똑같은 조건, 똑같은 환기, 비습, 너무 덥지 않은 온도, 햇볕 가리고 이렇게 후숙 발효를 시키는 거예요. 이거는 효소의 활성을 높여주는 거죠. 아직 에너지가 많, 많이 생길 그런 여지가 남아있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어느 정도 그것도 재료에 따라서 틀려요. 뭐 육 개월에서 일 년 정도 걸릴 수 있어요. 그러면 이거를 그때 후숙 발효를까지 시킨 다음에 그때는 밀봉하셔가지고 냉장고나 저온창고 들어가시면 돼요. 냉장고나 저온창고. 그때는 밀봉하셔도 됩니다. 단 이빠이 채우라고요? 안 돼요. 예. 사분의 삼 정도만 채워서 공간을 좀 그래도 얘네들이 이 숨을 쉬고 힘이 있기 때문에 공간을 좀 여백을 남겨놓으시고 밀봉하셔서 뚜껑 덮어서 저온실에 들어가시면 해가 묵어도 얘 효소 활성력을 그렇게 많이 잃지 않아요. 그러나 저렇게 걸러가지고 밖에다가 항아리에다가 그냥 그대로 오랜 시간을 보관하면 효소로서의 활성력은 잃어요. 단 식품이 가지고 있는 영양 성분은 그대로 유지가 돼요. 이렇게 해서 후숙 발효 시킨 다음부터는 충분히 응용하실 수도 있고 저온 들어가셔서 보관하시면 된다. 자, 발효를 위한 온도는 이십이에서 이십사 도가 가장 적당하고요. 네.
자, 계절에 따라 다르고 같은 온도라도 재질, 그러니까 연하고 수분 함량이 많고 이런 것들은 발효가 빨리 일어난다는 거고요. 어, 물기가 많은 상태로 발효가 진행되면 급발효가 일어나거나 부패할 수 있으므로 더 많은 양의 설탕을 넣어 미생물이 활성화될 수 있도록 해야 돼요. 그러니까 수분 제거를 내가 완벽하게 못했어. 바쁘다 보니 어쩔 수 없이 내가 이거를 지금 버무리고 가야 되라고 하시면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 설탕을 조금 더 첨가를 하시라는 거예요. 내가 수분 제거도 백 퍼센트 잘 안 됐는데 아, 이게는 일 대 일을 넣어야 된다라고 해서 꼭 일 대 일 넣으시면 안 된다는 거죠. 조금 더 여-, 내가 수분 제거를 못했으면 설탕 첨가를 조금 더 하시라는 얘기예요.
그럼 교수님, 모든 재료는 일 대일이에요.
네. 아니에요. 그렇지는 않아요. 그, 네. 다 그렇진 않아요. 매실 정도, 매실이나 오미자 정도를 기준해서 일 대 일이고요. 수분이 많은 뭐 오디, 복분자는 백십 퍼센트 정도 넣으셔야 되고요. 무나 배 이런 거는 백이십, 삼십 퍼센트 넣으셔야 되고요. 그 대신 마른 약재 있잖아요. 마른 약재 걔는 팔십까지도 들어가는 경우도 있어요. 팔십 퍼센트까지.
선생님, 그럼 복숭아는 얼마나 들어가요?
네. 복숭아는 수분이 많아요. 많은 편에 속해. 그래서 백십에서 백이십 쓰셔야 돼요. 네.
저기 약재 같은 거 수분 없는 약재 설탕을 시럽처럼 해서 한다는 얘기도 있.
네. 네. 아, 그렇죠. 그거는 그렇게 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건조된 약재는요, 수분이 나올 게 없어요. 건조됐기 때문에. 그러면 걔는 어때요? 설탕이 녹지도 않고 물은, 이 수분은 이게 침출이 되지도 않아요. 그래서 마른 약재, 마른 약재를 내가 발효액을 만들어야 된다고 하시면 전화당을 만드셔야 돼요. 일명 시럽. 설탕 시럽을 어떻게 만드셔야 되냐? 설탕 십 킬로그램면 물은 얼마? 십 리터겠죠. 그죠? 물 십 리터. 물은 잘 그램으로 계, 계량하지 않잖아요. 그죠? 재료는 무게로 계량하고 물은 부피로 계량하는데 보통 십 킬로그램, 설탕 십 킬로그램면 물 십 리터를 같이 넣고 젓지 않고 끓이세요. 젓지 않고. 일단 끓이기 시작해서 설탕을 젓는다? 그러면 설탕은 성질이 몇 가지가 있는데요. 저으면 설탕은요, 아주 대표적인 성질이 뭐냐면요, 설탕은 습기를 좋아한다라는 거. 아주 습한 거를 잡아 당겨요. 그래서 보습력이 있다고 해요. 보습력. 그래서 설탕을 그 이렇게 봉다리를 딱 뜯어가지고 오픈해가지고 그대로 놔둬보세요. 이렇게 딱딱해지는 것이 수분 때문에 그렇게 이렇게 이렇게 흡착돼, 수분이 흡착되고 이렇게 붙는 거거든요. 근데 또 하나의 아주 얘 특별한 또 성질은요, 막 물리적인 힘을 가하면 결정화하려고 하는 성질이 있어요. 쟤들끼리 붙어 사탕처럼 된다는 거죠. 그래서 물하고 설탕하고 동량을 넣고 막 아유 설탕 빨리 녹아라 녹아라 저으면 끓고 나면 식으면 뭐가 되나? 포삭포삭포삭 알갱이가 생기는 그런 게 돼요. 그래서 절대 젓지 마시고요. 동량의 물을 넣어서 불을 이렇게 끓여가지고 얘가 어느 정도 이렇게 어, 뜨거워가지고 이렇게 끓으려고 하는 기미가 보이면 불을 그대로 낮춰가지고 얘를 녹을 때까지 끓이시면 돼요. 거의 그러니까는 우리가 십, 설탕 십에 얘 십 리터 넣었잖아요. 그러면 그 정도 양이 될 때까지, 그러니까 십 리터 정도, 십에서 한 십이 리터 정도, 그 정도 수액이 나오게 은근하게 끓이시면 돼요. 졸여, 졸여주라는 거죠. 그거를 동양의 재료하고 섞어서 해놓으시는 거예요. 뭐 솔잎이라든지 한약재 아니어도요, 솔잎, 쑥 안 나옵니다. 수분 안 나와요. 그러니까 그렇게 시럽을 만들어서 담으셔야 돼요.
올리고당 같은 거 파는 거.
네. 그러니까 올리, 안, 아니, 안 되진 않아요. 좋습니다. 올리고당 좋은데요. 우리가 시중에서 파는 올리고당이라고 쓰여 있는 거 있잖아요. 슈퍼에 가서 올리고 뭐 요리당, 뭐 올리, 그거는요, 올리고당 백 퍼센트가 아니고요. 이만큼 넣은 거예요. 이만큼 쬐깐. 예, 그리고 거기다 붙인 거야. 왜? 그러면 그건 뭐예요? 물엿이라고 보시면 돼요. 물엿. 물엿. 제가 얼마 전에 어, 마트에 가서 깜짝 놀란 게 있어요. 요즘에는 복합조미료가 안 보이더라고. 복합조미료가. 화학조미료만 보여요. 그래서 제가 어, 매장에서 일할 때만 해도 다 없어. 지금도 물론 제가 업소를 안 하니까 지금 모르겠지만 업소에다가 식자재를 대주는 식자재 업체에서는요, 복합조미료 삼 킬로그램가 기본입니다. 미원. 복합조미료라고 섞여 있, 적혀 있고 단위는 삼 킬로그램짜리를 납품을 해요. 우리 저번에 조미료 할 때 그랬죠? 둘이 만나면 뭐가 뭐가 둘이 만나면 얘가 커진다고 했잖아요. 상승 효과가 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복합점이 그, 단지 그런데 얘가 더 문제가 커. 왜? 자꾸 많이 넣게 되거든요. 많이 넣게. 그러니까 업체에서는 원가를 줄이려고 복합 조미료를 쓰는데요. 얼마 제가 어 뭐 칠, 팔 년 전까지만 해도 마트를 가면 복합 조미료를 팔았거든요. 그런데 제가 지난주에 제가 밤에 강의하는 데가 지하가 마트예요. 그래서 실습 시켜놓고 지치면 제가 가끔씩 내려가요. 마트에 내려가서 뭐 시장도 보고 뭐도 사고 그러는데 딱 보니까 화학 조미료라고 적혀 있어. 그래서 첨가물을 보니까 얘네들 둘이 안 만났어. 물엿도요. 얼마 전까지만 해도요. 이온 물엿 들어보셨죠? 되게 많았어요. 마트에. 지금은 없어. 왜 그런 줄 아세요? 이온 물엿은요. 화학 자, 분해, 그, 이 반응을 이용해서 물엿을 만든 거고요. 메가 물엿. 그나마 메가 물엿이 참 좋았는데, 그런 메가가 사십 퍼센트 이상 들었다는 거든, 들었다는 거거든요. 지금은 올리고당이에요. 올리고당. 근데 그 올리고당이 백 퍼센트 올리고당이 아니고요. 물엿 안에다가 올리고당을 이만큼 저, 넣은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굳이 올리고당까지는 뭐, 물론 내가 능력이 있으면 천연 올리고당 구입, 구입하셔도 되고요. 천연 그 설탕 있죠? 정제하지 않은 천연 설탕, 예, 유기농 설탕 사셔도 누가 뭐라 하진 않아요. 그렇지만 양을 많이 하고 또 저처럼 많은 가지수를 할 경우에 안 되죠. 예, 되질 않죠. 그래서 재료에 따라서 흰 설탕을 쓸 것인지 황설탕을 쓸 것인지만 구분해 써요. 저 같은 그러니까 그 올리고당이 백 퍼센트면 좋지만 아니라는 거죠. 시중에서 이 슈퍼에서 파, 단지 당, 당이 어떤 소비자의 욕구에 의해서 조금씩 조금씩 고급화된 거예요. 이온 물엿 지금 없어요. 슈퍼에 가시면 안 팔아요. 왜? 아니까 이제 사람들이 많이 배웠어. 그래서 이온 물엿 안 찾거든요. 메가 물엿만 찾아. 그러다가 이제는 올리고당 물엿만 찾아요. 사실은 그 올리고당 다 전체 아니거든요. 아셨죠?
설탕은 어떻게 씁니까? 황설탕하고.
그거는 할 때 제가 말씀드려요. 재료에 따, 예를 들어서요. 오미자를 담글 때 황설탕을 썼다? 안 돼. 안 돼. 왜? 오미자 색이 죽어요. 예. 암갈, 그러니까 아주 선명한 붉은색이 나오지 않아요. 황색 설탕을 쓰면. 그래서 흰 설탕을 쓰셔야 되고. 예. 또 황설탕이 어때요? 정제가 덜 된 설탕이잖아요. 흑설탕은 완전히 정제가 안 된 설탕이. 그런데요, 요즘에 그 이 식품 회사에서 판매하는 황설탕이요, 정제를 안 해서 황설탕인지 거기다가 카라멜 색소를 첨가해서 황설탕인지 몰라. 예, 그런 문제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재료를 뭘 하느냐에 따라서만 저는 구분을 해요. 내가 색과 또 그 액을, 발효액을 가지고 예를 들어서 내가 샐러드 드레싱을 만들기 위해서 내가 뭔가를 만들었다. 그런 경우에는 황설탕은 약간의 향이 첨가가 되잖아요. 그럴 때는 흰설탕이 훨씬 나아요. 그러니까 색을 유지할 때 색깔, 또 향을 본래, 식품의 본래 향을 유지할 때는 흰설탕이 좋고 아니면 황설탕을 써요. 저, 저의 경우는 그래요. 잠깐 쉬었다 할게요.